바이든 정부가 AI칩에 대한 새로운 수출 규제를 발표했습니다. 모건스탠리가 테슬라에 대한 최고 목표가를 팔백 달러로 제시했습니다. 모더나는 연간 가이던스를 내려잡자 십육 퍼센트대 급락했습니다. 출근길 뉴스프레소입니다. 지난주 발표된 깜짝 고용의 여파를 이어받으며 개장한 월요일 뉴욕증시, 장 초반 나스닥 지수는 낙폭을 일 점 칠 퍼센트까지 확대하기도 했으나 이를 영 점 사 퍼센트까지 줄였고 다우지수는 영 점 구 퍼센트 나홀로 오르며 선방했습니다. 초반과 후반의 분위기가 달랐던 가장 주된 이유는 국채금리의 안정세였는데요. 장 초반 뉴욕 연은이 발표한 삼 년 기대 인플레이션이 이 점 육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로 큰 폭 상향 조정됐습니다. 그러자 십 년물 금리도 한때 사 점 팔 퍼센트 선을 터치하며 시장에 부담을 가했죠. 특히 바이든 정부의 추가 수출 규제안 발표와 블랙웰 과열에 따른 고객사 주문 연기라는 두 가지 악재가 겹치며 엔비디아가 장중 낙폭을 이 퍼센트 이상 크게 벌리며 하락을 주도했습니다. 하지만 오후장 들어 십 년물 금리가 상승폭을 축소하자 되돌림이 유입되며 엔비디아를 포함한 주요 빅테크주들이 낙폭을 줄였는데요. 특히 삼 점 칠 퍼센트대 급락 중이던 테슬라가 이 점 이 퍼센트 상승으로 급격히 반등한 점이 지수 회복에 기여했습니다. 간밤 엔비디아 주가를 끌어내린 악재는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 바이든 행정부의 새로운 칩 수출 규제안이 발표된 건데요. 중국과 러시아 등 삼 등급으로 분류된 적대국에는 AI칩 수출을 전면 금지하는 한편 우호국을 제외한 나머지 전 세계 대부분 국가에는 구매 개수를 국가당 오만 개로 제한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이에 따라 추후 중국 기업들의 엔비디아 칩 구매는 더욱 어려워질 전망인데요. 이미 수출 제한 조치가 이뤄지고 있었으나 그동안의 조치만으로는 reseller에 의한 밀수출을 통제하기 어렵다는 허점이 있었죠. 이를 보완하는 데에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 시티는 수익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데이터 센터용 지피유 판매를 위협하고 있다 평가했고 해당 소식은 마이크론과 TSMC의 동반 하락을 부추겼습니다. 그런가 하면 블랙웰 과열 문제로 인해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 등이 칩 주문량을 줄이고 있다는 보도까지 투심을 끌어내렸습니다. 장 초반 국채금리 상승 여파에 삼 점 칠 퍼센트까지 낙폭을 벌린 테슬라, 종가 기준으로는 이 점 이 퍼센트의 플러스권으로 급격한 반전을 그렸습니다. 모건스탠리의 목표가 상향 소식이 투심 회복에 기여했는데요. 아담 조나스 애널리스트는 테슬라의 에이아이 기반 자율주행 차량과 로보택시가 출시된 이후 상당한 주가 상승이 기대된다며 목표가를 사백삼십 달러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강세 시나리오로는 최고 팔백 달러까지도 도달할 수 있다는 의견인데요. 테슬라가 반자율 전기 로봇 시장에서 주도 지위를 얻게 될 경우 모든 테슬라 차주들로부터 반복적인 고마진 매출을 벌어들일 수 있다는 예상입니다.
모더나는 제이피모건 컨퍼런스에서 올해 매출 예상치를 큰 폭으로 하향 조정하자 십육 점 팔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더불어 간밤 소규모 바이오 업체 간의 합병 뉴스도 투심에 영향을 줬는데요. 희귀 암 치료제 개발사인 살라리우스와 바이러스 치료제 개발사인 디코이가 합병 소식을 발표한 겁니다. 디코이는 코로나십구 치료제 개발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 이번 합병을 통해 치료제 상용화 기대감이 높아졌습니다. 코로나십구 치료제 시장 내 경쟁 심화 우려감을 자극했습니다. 지난주 젠슨 황에 이어 간밤 마크 저커버그 메타 씨이오가 자신은 비록 전문가가 아니지만 양자 컴퓨터가 상용화되기까지는 수십 년 이상 걸릴 거라며 기술 기대감에 찬물을 얹었습니다. 아이온큐와 리게티 컴퓨팅이 각각 십 퍼센트대, 삼십 퍼센트대 급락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이천이십육 년도 메디케어 플랜에 대한 상환율을 사 점 삼 퍼센트로 인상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쉽게 말해 정부가 보험사들에게 더 많은 환급금을 지급하고 보험사들의 수익은 증대됨을 뜻하는데요. 씨비에스 헬스와 휴마나, 유나이티드 헬스 등의 관련주들이 동반 급등했습니다.
출근길 뉴스프레소 헤드라인입니다. 정보기술 전문 매체 디인포메이션에 따르면 엔비디아의 최신 서버 제품인 블랙웰 지비 이백 랙에서 과열 문제와 연결 방식의 결함이 보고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메타와 같은 주요 하이퍼스케일러 기업들이 주문을 일부 연기했다고 전했습니다. 엔비디아와 아마존은 이에 대한 논평을 거부했으며 다른 기업들 역시 로이터의 요청에 즉각적인 답변을 내놓진 않았습니다. 이러한 발열 문제와 바이든의 에이아이 수출 통제에도 불구하고 아이비 측에서는 여전히 매수 의견을 유지합니다. 트루이스트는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시장 지배력과 게임 산업 성장성을 강조하며 목표 주가 이백사 달러를 유지했고요. 시티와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엔비디아의 투자 매력을 강조하며 매수 의견을 유지했습니다. 반면 에이치에스비씨는 데이터센터 매출 감소 가능성을 지적하며 목표 주가를 백구십오 달러에서 백팔십오 달러로 하향 조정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매수 의견은 유지했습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개발사인 모더나가 매출 하향 조정 소식으로 장중 이십일 퍼센트 넘게 급락했습니다. 올해 매출은 십오억에서 이십오억 달러로 지난해 구월 전망치인 이십오억, 삼십오억 달러에서 크게 낮아진 수준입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수요 감소와 함께 알에스브이 백신의 부진, 미국 내 소아 예방 접종률 하락 등이 주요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여기에 백신 회의론자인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의 보건복지부 장관 내정 가능성도 불확실성을 키우고 있습니다. 한편 일라이릴리는 경구용 비만 치료제 개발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일라이릴리의 씨이오인 데이비드 릭스는 해당 약물이 내년 초 승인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이 약물은 복용의 편의성과 함께 제조의 효율성을 갖췄으며 중간 임상시험 결과에서 체중을 평균 십사 점 칠 퍼센트 감소시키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노보노디스크가 독주하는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일라이릴리가 올해 일 위 자리를 탈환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미국 로스앤젤레스의 산불이 일주일째 이어지며 심지어 재확산의 고비를 맞이했습니다. 이에 제이피모건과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산불로 피해를 입은 고객들을 위해 주택담보대출 조건을 완화하겠다고 전했고, 캐나다은행은 대출 유예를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웰스파고는 백삼십만 달러를 기부할 것이고, 이외에도 여러 기업들이 재건 활동 지원을 위해 수백만 달러를 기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심각한 산불로 인해 경제적 손실은 최대 백오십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추산되며, 이에 글로벌 보험 시장의 지각 변동도 예고되고 있습니다. 지금 제이피모건은 보험 손실 전망치를 이백억 달러로 상향 조정한 상황입니다. 현재 엘에이에 추가적으로 강풍 경보까지 내려지며 추가 산불 발생에 대한 우려감이 고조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보험사와 재보험사들의 유동성 확보 우려가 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 미국이 러시아산 원유에 대해 대규모 제재를 내놓은 이후 수입국이 다변화될 것이다 라는 전망에 유가 추가 상승도 예측되고 있습니다. 이에 더블유티아이 간밤에는 삼 퍼센트 넘게 급등하기도 했고요. 비트코인은 지난 십일월 이후 처음으로 구만 달러 선이 붕괴되었습니다. 또한 삼 년 후 인플레이션 전망치가 상승하자 금리 인상의 가능성까지 제기된 가운데 십 년물 국채금리는 사 점 팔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프레소 전해드렸습니다.